안녕하세요. 유하나입니다. 여러분, 저는 가끔씩 제가 타로를 하지만은 사람이 마냥 행복할 수는 없잖아요. 어쩔 때는 우울할 수도 있고 어느 날 갑자기 문득 자각하는 거예요. 내가 왜 이렇게 자존감이 떨어졌지? 다시 회복해야 되는데. 그럴 때 가장 유용하게 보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현재 내가 어떤 매력적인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사랑받기에 합당할 정도로 마땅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그걸 타로를 통해서 물어볼 때가 많아요. 그럼 카드가 말해주죠. 당신은 이런 점이 매력적이고 당신은 이런 점이 매력적이에요. 그렇게 하나씩 내 타로에다가 물어보고 그 타로가 말해주는 매력에 어느새 깊이 흠뻑 내 마음속에 떨어져 있던 자존감이 차곡차곡 채워지고 그렇게 자신감이 상승할 때를 느낄 때가 있었습니다. 장황하게 얘기를 했지만 여러분, 요즘 혹시 우울하시거나 자존감이 떨어지셨거나 내가 얼마나 매력적인 사람인지, 현재 상황에 내가 왜 지금 이런 감정을 느껴야 되는지 그런 분들이 혹시 계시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의 주제는 이성을 마비시키는 당신의 매력입니다. 카드 이미지 준비되었고요. 크리스탈 색상 준비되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이성을 마비시키는 여러분의 매력을 생각하시면서 카드 이미지나 크리스탈로 고르실 시간 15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1번, 2번, 3번, 4번 카드 순서입니다. 카드 이미지 1개 이상 고르시게 되었거나 크리스탈 색상 1개 이상 고르시게 되었다면 저는 늘 제 영상 밑에 더보기란에 타임라인을 설정해 드리고 있으니 해당되는 번호 찾아서 본인에게 맞는 상황만 참고하여 리딩 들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리딩을 다 들으신 이후 여러분이 자신감 넘치는 매력쟁이로 다시 부활하시기를 바라면서 잠시 후에 저는 1번 카드부터 리딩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리딩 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의 상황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여러분의 상황을 지켜보니까 여러분이 이직을 했다든지 아니면은 이사를 했다든지 과거 힘들었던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한 어떤 이동을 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동을 한 이후에 여러분이 새로운 곳에서 여러분의 자리를 굳건히 지키기 위해서 다른 것은 신경 쓰지 못하고 여러분의 자리를 열심히 열정으로 일을 해왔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지금 주변에 여러분들이 힘들어했던 그 과거와는 다르게 여러분을 칭송하고 여러분을 따르는, 그리고 여러분을 아끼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서 1번 카드를 고르신 분들은 현재 지금 좋지 않았던 과거에서 점점 나아지는 환경으로 변화하고 있다, 발전해 나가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서 여러분이 지금 자존감이 굉장히 높고 자신감이 넘치는 그런 리더의 그런 위치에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매력 타로를 볼 때 이런 식으로 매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라고 나오는 거 보면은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러분 주변의 상황은 여러분을 괜찮은 사람이라고 보고 있는데 여러분의 속마음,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제대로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여러분 같은 경우는 혹시나 자존감이 낮아지는 상황이 벌어진다 하더라도 어떻게 하면은 여러분의 자존감을 다시 회복시킬 수 있는 그 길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분입니다. 자신의 마음속에 모든 해답의 열쇠가 자리 잡고 있는 그런 분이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주변의 모든 상황을 굉장히 예민하게 그리고 섬세하게 민감하게 캐치할 수 있는 그런 분으로 보여지고, 앞선 카드에서도 여러분을 따르는 사람이 굉장히 많다라고 하는데 그것이 여러분이 교황의 그런 성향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스타, 감수성이 예민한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 앞에 이야기를 나눌 때 다른 사람들에겐 느껴지지 않는 편안함, 다른 사람들에게서는 가식이 느껴진다 하더라도 여러분은 사람의 영혼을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데 탁월한 그런 매력을 소유하고 있는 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노력을 한다고 해서 가져주는 성격이 아닙니다.
날 때부터 타고난 그런 성격이고 그런 성격을 많이 활용을 해서 여러분이 직업을 하신다 하더라도 그 직업군에서 굉장히 두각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탁월한 재능을 겸비하신 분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럼 본인에 대한 자신감이 굉장히 넘쳐나시는 분이에요. 웬만해선 자존감이 떨어지는 것을 잘 하실 수 없는 분이에요. 다른 분들은 떨어진 자존감을 높이는 게 어려우신 그런 경우가 있다면은 여러분은 이미 워낙에 견고하게 튼튼하게 자리 잡고 있는 그런 자존감이라서 웬만하면 낮아지기가 어려운 분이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살짝쿵 질투가 나와서 여러분이 얼마나 더 매력적인 분인지 제가 더 파헤쳐 보겠습니다. 귀공자, 귀공녀 같은 그런 우아함 있잖아요. 걸어다니는 그런 동상 같은 느낌을 여러분들한테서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앞에만 서면은 사람들이 갈등이 좀 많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이 사람하고 친해져야 돼? 말아야 돼? 이렇게 우월한 사람이 왜 나랑 친해지려고 하지? 그런 생각으로 스스로 여러분들에겐 표현은 할 수는 없지만은 이분들의 자존감을 좀 떨어뜨리는 역할을 여러분들이 조금 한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본인은 모르게 주변 사람들의 자존감, 여러분의 외적인 우아한 외모의 조건과 여러분의 그 탄탄한 성격을 게임할 때 그런 말 있잖아요. 콤보 당한다고요. 이렇게 연타로 탁탁 치는 거예요. 충격을. 충격을 한 번만 받는 것이 아니라 그냥 충격을 받아서 제정신을 차리기도 전에 다시 한번 충격을 받아서 진짜 제정신을 차리기까지 오랜 시간을 이렇게 허비해야 하는 그런 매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대단하십니다. 미래에 앞으로 여러분의 흐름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여러분의 매력을 까도 까도 이렇게 너무 좋다고 나와서 더 이상 안 하겠습니다. 주변에 사람들이 그만 좀 리딩 해주세요. 잘난 거 다 알고 있거든요. 하는 그런 아우성이, 그런 환청이 들리는 것 같아서 앞으로 여러분이 더 나은 사람으로 발전하기 위해서 또 계획을 세운대요. 좀 쉴 생각이 없으세요? 여러분들은 다음 더 나은 나로 발전하기 위한 그런 계획을 세울 것이고 그 계획을 세우기 위해서 근데 여러분이 이게 자수성가형 그런 매력쟁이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스스로 무언가 계획을 세우고 스스로의 힘으로 그것을 이뤄내야지만 직성이 풀리시는 분이지, 누가 도와주면은 시간이 좀 단축이 될 수도 있고 1년 걸릴 수 있는 걸 6개월 걸릴 수도 있는 그런 분인데, 여러분은 스스로 혼자 고생을 해서 이뤄내는 거, 그것을 만끽하시는 분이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서 여러분이 스스로 하고자 하는 그 모든 일에 그냥 진행하십시오. 그거 성공으로 이뤄낼 수 있다라고 카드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매력을 보고 있는데 조금 굉장히 얄미운 그런 캐릭터가 여러분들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얄밉습니다. 매력으로 똘똘 뭉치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1번 리딩 마치겠습니다. 2번 리딩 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의 상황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막 어떤 새로운 영역에 신입사원 같은 마음으로 시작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서 사회 초년생으로도 보여지고 있고 나이가 어리다는 그런 느낌이 강하게 오고 있어요. 나이가 어리다는 그 느낌으로 여러분들에게는 굉장히 신선함 그리고 생동감이 넘쳐 흐르고 아이디어가 번뜩번뜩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 자기 할 말을 똑부러지게 표현할 수 있는 사람, 머뭇머뭇거리면서 자기 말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여러분은 아이디어가 굉장히 신선해요. 그리고 그 신선한 아이디어는 다른 사람들이 도저히 흉내낼 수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그 흉내낼 수 없는 아이디어가 번뜩번뜩일 때마다 그것을 희망을 가지고 여러분의 재능을 그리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능력을 충분히 활용해서 그걸 열심히 끄집어내는 사람, 그러면서 점점 성장해 나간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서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의 능력이 무엇인지, 여러분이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하나둘 발견해 나가고 계실 수도 있고, 아, 뭔가 이걸 하고 싶다라는 그 계획을 실천해 나가고 있다라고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여러분이 그 분야에 있어서 생소할 수도 있지만은 점점 성장해 나가고 있다. 점점 다음 단계로 도약해 나가고 있다 하는 것 이상의 지금 보상을 받고 있다 보여지고 있어서 여러분이 일이 굉장히 잘 풀려가고 있다. 운이 따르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여러분에 대한 속마음, 자기 스스로에 대한 생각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살펴볼게요.
자신감을 가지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그 아이디어는 반드시 성장해 나갈 것이고 반드시 발전해 나갈 것이고 그것은 빛을 발해서 성공이라는 그런 결과물로 여러분을 신분 상승하듯이 거대한 보상으로 여러분 앞에 다가올 거예요. 여러분이 여러분을 생각하는 스스로에 대한 속마음을 들여다봤을 때 나는 가능성이 있어. 나는 충분히 잘 해낼 수 있어. 나는 나의 재능을 믿어. 라고 그렇게 자신감이 넘치는 마음이 있다가도 혹여나 일이 잘못돼서 실패하면 어떡하지? 그런 염려하는 마음도 굉장히 강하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이 패기가 넘치고 여러분이 자신감이 있고 또 여러분의 재능과 여러분이 생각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생각을 현실로 이뤄낼 수 있는 능력, 잠재력도 여러분에게 충분히 갖춰져 있고 여러분이 그것을 행동으로 이어서 하고자 하는 그 의지와 그 계획도 충분히 다른 사람들보다는 여러분 나이 또래에 비해서 탁월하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감정의 기복, 혹여나 하는 그 불안한 마음이 그 기복의 차이를 만들어내고 있어서 그것만 조절을 잘 하시면은 여러분 내면의 힘은 굉장히 탄탄하다라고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미래 흐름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븐 소드 카드가 나왔습니다. 저는 세븐 소드 카드를 그렇게 좋은 카드로 보는 편은 아닌데 지금 여기에서는 세븐 소드 카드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것이 지금 세븐 소드 카드 이후에 Magician 카드가 나왔고 킹 소드 카드가 나왔습니다. 점점 활동력이 넓어지고 커지고 상승한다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패기를 믿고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그것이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무모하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건 도저히 불가능해. 네가 지금 네 젊은 나이를 믿고 너의 아이디어만 믿고 그걸 밀어붙이려고 하는데 그건 도저히 이 시장에서 성공할 수 없어. 그런 식으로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부딪혀서 여러분이 조금 머뭇거릴 수는 있으나 여러분이 그 모든 것을 능히 물리치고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이 성공하지 못할 것이다, 실패할 것이다, 그런 의견들을 듣겠지만은 여러분이 그걸 능히 물리쳐내서 본인의 능력으로 그걸 착취할 것입니다. 원래부터 여러분의 아이디어였고 원래부터 여러분의 하고자 하는 그 계획과 인생의 그 목표였습니다. 그것을 마침내 여러분이 시간이 걸리더라도 시간이 걸림에 따라서 여러분은 점점 탄탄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갖추고 있던 모든 재능을 쏟아서 그것을 결국 여러분 것으로 만들어내서 성공시킨다라고 그 흐름이 강하게 열려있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지금 하시고자 하는 일을 진행해 나가십시오. 여러분의 패기를 믿고 그러면은 그것이 성공이라는 결과로 여러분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이 아직 나이가 어리다라는 그 키워드가 계속 나오고 있어서 무엇을 조심해야 할지 그 조언 카드를 한 장 살펴보겠습니다. 방심은 금물입니다. 여러분이 워낙에 날 때부터의 재능 그리고 지금 하고자 하는 그 모든 것에 강한 운이 들어와서 성공으로 쫙쫙쫙 길이 열릴 것입니다. 하지만 성공했다, 조금 조금 성공했을 때도 여러분은 방심하시지 마시고 항상 겸손하게 그리고 다음 단계를 생각하시면서 그 다음 단계에 부족함은 없는지 그리고 조심해야 할 점은 없는지 디테일하게 다시 점검을 해서 도전을 하고 열심으로 열심으로 매일매일 그렇게 겸손함과 또 여러분이 가진 재능을 믿고 확신으로 행동을 하시면은 뒤에서 여러분들을 칭송하며 여러분을 칭찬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질 거예요. 이 카드는 성공 후에 그 뒷모습을 조심하라는 그것을 말을 해주고 있거든요. 성공 후에 여러분이 자만하지 않도록, 여러분이 방심하지 않도록 그것만 조심하시면은 여러분은 여러분의 매력을 충분히 활용해서 앞날이 성공이라는 것이 단단하게 보장이 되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2번 리딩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3번 리딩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의 현재 상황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재능을 믿으십시오. 그 재능이 지금 다른 사람들 눈에 봤을 때는 미흡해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인정을 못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의 재능에 열쇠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것은 지금 기회를 맞이하지 못해서 성장해 나갈 수 없는 것이지 여러분에게 없는 재능을 여러분이 욕심을 내서 이를 진행해 나가겠다라고 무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 안에 있는 달란트, 재능, 그것을 믿고 그 재능을 점점 성장시키고 그 재능을 점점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재능에 투자해라. 그러면은 앞날의 성공이 보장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재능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터놓고 얘기할 수 있는 대상은 없지만은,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 뒤에서 여러분 부모님한테까지 여러분 재능에 대해서 편안하게 대화할 수 있는 환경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을 알아주는 사람이 여러분의 그 재능을 발견하고 알아주고 지원해주고 후원해주는 사람이 반드시 나타나기 때문에 결코 포기하지 말고 여러분 재능, 내가 뭘 하고 싶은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그것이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재능이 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안에 그 재능이 있기 때문에 그 재능이 바로 여러분 마음을 움직이는 겁니다. 네 재능이 이거야. 제발 썩히지 말고 내 재능을 너가 끄집어내줬으면 좋겠어 하고 재능이 여러분에게 지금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 강하게 읽혀지고 있습니다. 그럼 굉장히 재능이 많은 사람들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어서 재능의 미래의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재능은 끄집어내야 됩니다. 이것을 모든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이 이 재능이 있구나를 갖다가 알게 하라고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그 재능을 여러분 것으로 온전히 만들어야 됩니다. 100% 여러분의 능력으로 만들잖아요. 지금 여러분 여기 보세요. 썬카드 나왔잖아요. 썬카드와 장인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여러분의 재능을 묵혀두는 것이 죄라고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재능을 끄집어내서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의 재능을 주목할 수 있게끔, 그리고 그 재능의 끝은 여러분에게 성공을 반드시 보장해준다라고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여러분의 재능을 썩히지 마시고 그 재능을 끄집어내서 만천하에 드러내서 시간은 다소 걸릴 것입니다.
재능이 여러분의 모든 무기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능력의 모든 것이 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거예요. 그리고 그 시간 동안 많이 힘들 수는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시간은 굉장히 보람 있는 시간이고 그 시간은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일 것이다. 그리고 여러분의 앞날은 창창하고 밝을 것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3번 카드 리딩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4번 리딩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현재 상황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굉장히 성격이 좋은 사람이에요. 인기도 많고, 그런데 배신을 당해서 그 배신으로 인한 큰 아픔을 겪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밝은 사람이었고 굉장히 명랑한 사람이었고 여러분보다 성격이 좋은 사람은 없었는데 지금 누군가의 배신으로 인해서 큰 아픔에 있다라고 좀 보여주고 있네요. 그럼 여러분이 여러분에 대한 그 속마음이 어떤지 한번 살펴볼게요. 상황이 좋지 않아서 지금 속마음도 그렇게 좋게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 위축돼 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워낙에 여러분이 밝고 재치 있고 긍정적이고 낙천적이고 여러분이 떴다 하면은 주변의 사람들이 이목을 끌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랬던 여러분이 여러분에게 닥친 이 일로 인해서 의기소침, 눈치를 보고 있고 굉장히 지금 힘들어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서 이 상황이 과연 해결이 될 상황인지, 그 해결이 언제쯤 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사를 하시든지 이직을 하시든지 지금 있는 그곳에서는 해결이 안 된다. 새로운 출발을 해야 한다. 새롭게 다시 시작을 해야지만 그곳에서 여러분을 알아주는 귀인이 나타날 수도 있고 연인이 나타날 수도 있고 여러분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여러분이 다시 목표를 가지고 새로운 희망을 꿈꾸고 다시 도약하겠다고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곳은 지금 이 자리, 여러분이 계시는 그곳이 아니라 새로운 곳으로 움직여야 한다. 지금 여러분 주변에 한 명이 있어요. 도와주는 사람이. 제발 움직여라, 정신 차려라, 일어서라, 넌 할 수 있다.
그 사람의 말을 믿고 움직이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이 다시 회복할 수 있다. 여러분의 미래가 밝아질 수 있다. 그렇지만 지금 있는 곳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움직이려 하지 않고 무기력하게 있다면 그것은 시작할 수 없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매력적인 사람인지 카드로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재능이 많은 사람이에요. 능력도 있는 사람이에요. 지금 무기력하게 누워있고 무기력하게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고 마치 패배한 것처럼 마치 큰 잘못을 저지른 것처럼 그렇게 두려움에 떨고 계시다면 그러지 마세요. 은둔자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면이 있는데 은둔자는 마법사입니다. 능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능력을 피해를 봐서 감추고 있고 외면을 받아서 드러낼 수 없고 그런 상황이지만 은둔자 자체는 마법사입니다. 여러분은 재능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꾸미면 꾸밀수록 아름다워지고 꾸미면 꾸밀수록 잘생겨질 수 있습니다. 쓰리컵이 여러분의 현재 모습이에요. 이건 과거이고요. 과거에 받았던 상처로 인해서 여러분이 굉장히 지금 힘들어하고 있는 거는 알겠지만은 여러분 자체 워낙 긍정적이고 낙천적이고 그리고 인기가 많으신 분이에요. 털고 일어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걸 기대하고 있을 거예요. 무기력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상처받은 채로 실의에 빠져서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여러분들을 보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최소 주변에 여러분이 다시 일어나기를 희망하고 있는 사람이 세 사람 정도는 된다라고 카드는 말해주고 있거든요. 그 사람들의 그 기대를 저버리시지 마시고 지금 그 상황에서 계속 유지하고 계신다고 해서 여러분에게 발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이 회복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은 회복을 하기 위해서 털고 일어나서 새 출발을 해야 한다고 카드가 강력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4번 카드 고르신 분들 기운 내시고 힘차게 일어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4번 리딩 마치겠습니다. 여지껏 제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을 꼭 하고 따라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타로마스터 유하나였습니다.